좀 요즘에 받아보면 많은 게 도수가 안 맞아서 오신 분들 많아요.
도수는 어차피 기계가 측정해 주는 거 아니에요?
그 기본은 기계가 하죠. 그런데 다 같은 안경원이라 생각하는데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. 사실 격이 있어요. 이게 보시면 우리 안경사들이 보는 신문입니다. 신문에 얼마 전에 10월 10일 나온 기사예요. 국내 안경원의 광학기기 평균 사용 연한은 약 7년에서 10년이며 일부 소규모 독립안경원은 15년 이상 된 장비도 가지고 있어요. 그게 현실입니다. 연식이 오래된 구형 장비는 왜 안 좋나 하면 도수를 예민한 고객들 못 잡아냅니다. 겉은 똑같지만 실질적으로 다르게 나옵니다. 자동차나 모든 기기는 어때요? 오래되면 녹도 설 수 있고 먼지도 들어갈 수 있고 오차가 발생하죠. 안경 광학기기도 똑같습니다. 최근 조사에 따르면 국내 안경원이 보유한 광학기기 중 약 60% 이상이 구형이므로 교체 필요 대상으로 분류된다. 고객님들이 가신 안경원 60%가 아주 노후된 장비로 검사를 합니다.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그래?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최신 광학기기를 왜 해야 되나 하면 고객의 눈 위치, 굴절력, 시력 상태에 따라 맞춤형 렌즈를 설계하는 정밀 피팅이 가능합니다. 한 차원 높은 맞춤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자꾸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계 좋은 집에 가라. 그래서 항상 너무 오래 써도 안 되고, 중요한 거는 국산의 제품의 어떤 수명보다 수입 일제의 수명이 훨씬 더 깁니다, 사실은. 그래서 브랜드를 보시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이게 몇 년 돼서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.
그렇죠. 어떤 브랜드가 그래도 기본은 하나요?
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 니덱이라고 있습니다. 니덱 제품이 가장 좋습니다.
장비.
보통 안경을 가셔갖고 무슨 딱 보시고 니덱을 쓴다라면 그 사람은 어떤 마인드가 있는 안경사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왜? 엄청 비쌉니다. 그만큼 투자를 하는 집이고, 내가 니덱 광고하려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제가 써본 결과 도수라 여러 가지 봤을 때 가장 정확도가 높고 수명도 길고, 진짜 예민하고 내 눈이 예민하고 좀 까다롭다라면 기계 좋은 집에 가서 한 차원 더 높은 검사를 받는 게 훨씬 더 확률적으로 만족을 하실 겁니다. 손재환 대표가 직접 교육하는 브랜드, 가까운 무극안경을 경험해보세요. 잘 못하는 게 사실 이해는 해요. 왜 못할까요? 안경광학이 좀 고가의 장비입니다. 요즘 2천, 3천, 비싼 건 5, 6천이에요. 영세한 업체들에서 리스크가 좀 큽니다. 최하 1,000만에서 3천만 원 해야 되고, 체인점 좀 대규모 대형 매장들 한 5천 정도 투자해야 되거든요.
그러면 대표님은 장비를 한 어느 정도의 주기로 바꾸시나요?
저는 저 제품마다 좀 다른데 안경 렌즈 가공기는 한 3년?
지금 뭐 사용하고 계세요?
지금 에실로 제일 좋은 거 쓰죠. 에실로. 얼마 전에도 들랐잖아, 두 대 다. <laughs> 3년 주기로 보통 교체하는 편이고, 검안기는 일본 제품들은 서비스가 잘 됩니다. 그때그때 오차가 생기면 또 수정 보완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쓴 지가 한 10년 정도 됐는데 조금 더 쓸까 바꿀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만큼 기능이 뛰어납니다.
그럼 우리 이 본점에 장비로만 얼마 투자하셨어요?
오, 지금 따져도 엄청 많은데.
대략 한 4억 나올 것 같은데요. 근데 중간에 또 몇 번 바꿨으니까 엄청 투자 많이 됐죠. 저 마인드는 그렇습니다. 조금 더 좋은 안경을 맞춰주자는 게 제 철학입니다. 그래서 기계에 절대로 예전부터 아끼지 않습니다. 1년에 최소한 못해도 한 1억 이상은 계속 투자해서 교체해가지고 최고의 만족도를 높이자는 게 제 철학이기 때문에 아마 전국에 어디 내놔도 어디 못지않게 뒤지지 않습니다. 또 주위 안경사들이 유명합니다. <laughs> 기계 좋은 거 쓰는 걸로. 주위 안경원이 너무 많아요. 11,000군데 되는데 사실 격이 있어요. 다 같은 안경원이라 생각하는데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. 병원 많죠. 다 같은 병원이에요. 병원 가면서 다 체크하고 가시는데 안경원도 체크하시라고. 그러니까 내 같은 경우는 좀 답답하죠. 진짜 좋은 시설로 최고의 서비스 했는데 모를 때가 제일 마음이 아파요. 진짜 제대로 된 곳에 가서 제대로 안경 좀 맞춰라. 그래야 좀 고생 좀 덜 한다.